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재판 가운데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재판 가운데 태형에 해당하는 판결이 나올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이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습니다.
악인에게 태형이 합당하면 재판장은 그를 엎드리게 하고 그 앞에서 그의 죄에 따라 수를 맞춰 때리게 하라. 사십까지는 때리려니와 그것을 넘기지는 못할지니 만일 그것을 넘겨 매를 지나치게 때리면 네가 네 형제를 경, 경히 여기는 것이 될까 하노라.
아멘. 태형에 해당하는 죄를 범하였을 때 죄에 따라 합당한 수의 태형을 집행하긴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태형의 횟수를 사십 회로 제한하십니다. 태형에 해당할 정도로 잘못한 죄를 지었지만 범법한 사람 역시 하나님의 백성이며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태형의 횟수를 제한하여 그를 지켜주십니다. 이는 하나님의 처벌이 단순히 처벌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죄에서 돌이켜 다시 회복하는 데 있음을 나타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변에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한 죄를 지은 자가 있다면 그것에 대해서 그냥 덮어주는 것이 아니라 합당한 권면과 권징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 권면과 권징이 그저 권면과 권징을 위한 것이 되어서는 아니 되고 다시 회복하고 다시 세워주기 위한 권면과 권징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를 기억하여 주변의 연약한 자들을 돌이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주며 또 우리 스스로 죄악된 모습들이 있다면 돌아보며 그 죄악된 가운데에서 우리를 회복시키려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기억하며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오 절부터 십 절 말씀에서는 형제 중에 한 사람이 아들이 없이 죽었을 때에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형제 중에 한 사람이 아들이 없는 채로 죽으면 다른 형제가 죽은 형제의 아내를 자기 아내로 삼아 형제된 의무를 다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여서 낳은 첫 번째 아들은 자신의 아들이 아니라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잇게 하여 가문이 끊어지지 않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규례를 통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보존하실 뿐만이 아니라 또 이스라엘 가운데 과부가 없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 나라의 가치는 나만 잘 살면 돼, 또 나만 아니면 돼, 그러한 가치가 아니라 주변의 어려운 자들, 또 고통 중에 있는 자들을 외면하지 않고 그들의 아픔을 나의 아픔으로 인식하며 돕고 섬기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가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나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답게 주변에 함께하는 이웃들을 은혜로 돕고 섬기길 원하셨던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 주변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을 잘 돌아보며 할 수 있는 대로 돕고 섬기고 있습니까? 또 멀리 선교지의 어려운 상황들을 외면하지 않고 또 기도로 물질로 섬기며 돕고 있습니까? 이 자리에 함께한 저와 여러분이 나의 삶, 또 내 가족의 삶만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친척들과 이웃들의 어려움, 또 이 나라와 이 민족의 어려움, 또 선교지의 어려움을 돌아보며 기도와 헌신과 물질로 섬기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어지는 십일 절부터 십구 절에서는 여러 가지 상황들에 대한 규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십일 절부터 십이 절에서는 다툼 중에 여인이 남자의 음낭을 잡았을 경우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경우에 그 여인의 손을 찍어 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여 남성의 대표된 권리를 지켜주실 뿐만이 아니라 후손을 잇는 중요한 신체의 기관을 지켜주십니다. 이것은 앞선 말씀에서 이스라엘의 과부가 없도록 여인들을 지켜주신 그 규례와 더불어서 이제는 남성을 보호하며 지켜주시는 규례를 또한 주셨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어지는 십삼 절부터 십육 절에서는 온전하고 공정한 저울추와 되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현대 사회에도 물건을 사거나 거래할 때 사람을 속이는 일들이 너무나 빈번합니다. 그런데 수천 년 전에 구약 시대에는 얼마나 더 그러한 일들이 많이 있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그러한 악한 일들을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눈앞에 있는 이익에 눈이 멀어서 다른 사람들을 속이는 죄악을 짓지 말고 모든 것을 지켜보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공정하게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십칠 절부터 십구 절 말씀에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때 아말렉에 대해서 어떻게 행해야 하는지 말씀하십니다. 십구 절 말씀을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습니다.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방에 있는 모든 적군으로부터 네게 안식을 주실 때에 너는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운을, 기억을 지워버리라.
<clears throat>
너는 잊지 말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clears throat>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먼저 가나안 족속들을 치고 그 땅을 차지하되 그 이후에 반드시 아말렉 족속들을 멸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이스라엘의 약한 자들을 뒤에서 치는 비열함을 보였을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대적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사울 왕을 통해서 또 시므온 자손들을 통해서 또 이후에 에스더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아말렉 족속들을 멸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대적하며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을 반드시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시라고 하여서 모든 것을 덮어주시고 용서하시는 그러한 불의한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공의의 하나님의 기준으로 볼 때에 우리 또한 아말렉 족속과 같이 이방 민족이요 하나님께 대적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심판받아 마땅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심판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쏟지 않으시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쏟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무런 조건 없이 우리를 용서하신 것이 결코 아닙니다. 아무 심판 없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시는 조건으로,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의 아들을 심판하시는 조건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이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날마다 주님께 감사하며 주님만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십자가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이 십자가의 사랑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와 평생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새 하루를 허락해 주시고 이렇게 주님 전에 나와 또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신명기 이십오 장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이스라엘에서 태형을 시행할 때에 사십 대의 제한을 두심으로 죄에서 돌이켜 다시 세우길 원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하나님, 우리 또한 주변에 연약한 자들 또 죄악 가운데 있는 자들이 있다면 그들에게 권면하고 또 권징할 뿐만이 아니라 단순히 권면하고 권면하고 권징하는 것이 끝이 되지 아니하게 하시고 그들을 다시 회복시키며 다시 세워서 하나님 앞에 온전케 하는 그러한 자들로 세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나의 삶과 내 가족의 삶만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주변의 이웃들의 어려움을 돌아보며 이 나라와 민족의 어려움을 돌아보며 또 선교지의 어려움을 돌아보며 기도와 헌신과 물질로 섬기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삶의 모든 영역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거룩한 삶, 구별된 삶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또 죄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그러한 죄악 가운데 심판받아 마땅할 우리들을 대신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날마다 그 주님의 십자가로 인해 감사하며 주님만 섬기고 또 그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